안녕하세요. 오늘은 다꾸 꾸미기를 해볼 거예요. 자, 일단 노래부터 틀고요. 자, 이제 다이어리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 전에 제가 뭐 할 일이 있어서 먼저 다녀오겠습니다. 다녀왔습니다. 자, 이제 드디어 다꾸를 할 시간이 왔습니다. 와! 자, 이제 다꾸를 해볼 건데요. 일단 다꾸의 생김새는 짜잔! 이렇게 몰랑이 다꾸 꾸미기 할 일이 생겨서 짜잔! 몰랑이 다꾸 꾸미기예요. 자, 색깔은 핑크고, 자, 이렇게 여러 가지의 친구들이 들어있고, 이제 이렇게 달 수 있는 열쇠고리가 들어있어요. 자, 구성 제품은 자, 이렇게 다이어리 하나, 몰랑이, 몰랑이 동생, 그리고 이거 뭐지? 아, 체인이래요, 체인. 체인이랑 그리고 데코 테이프, 그리고 홀로그램 스티커, 종이 스티커, 인스 투명 스티커입니다. 자, 이렇게 종이들도 있고, 편지지도 있고, 색칠하기도 있고, 몰랑 그림 속지도 있어요. 자, 봐보세요. 캘린더 15장. 오, 맞네요. 위클리 15장. 오, 얘도 똑같네요. 그리고 줄노트 15장. 오, 다 똑같네요. <laughs> 자, 무지 15장. 자, 그리고 색칠하기 4장, 편지지 8장, 몰랑 그림 속지. 자, 이렇게 있어요. 자, 내가 만드는 나만의 몰랑이 다이어리. 자, 그러면 이제부터 다꾸를 해볼 거예요. 여기 귀엽게 친구들이 있어요. 자, 뜯어볼게요. 일단 과일을 준비해야겠죠? 아, 여기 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욕해서 죄송합니다, 여러분.
여기도 이렇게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잘랐어요. 자, 이제 이 다꾸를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자, 이쁘게 뜯어줄 거예요. 와, 대박! 짜잔! 이렇게 몰랑이 친구들과 테이프, 그리고 다이어리 뒤에 스티커 같은 게 있네요. 오, 갖고 싶으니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도 자, 이제 다 자른 것 같고, 여기 뒤에 우연히 봤는데 나의 별자리는 이게 있네요. 자, 일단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laughs> 스티커가 하나 나왔어요. 엄청 이쁘죠? 자, 그리고 여기 안에도 스티커가 엄청 이쁜 게 많아요. 짜잔. 이거는 제 손에다가 붙이는 건가 봐요. 그리고 테이프 붙여져 있네. 와우. 이렇게 마스크줄 같은 친구가 나왔어요. 그리고 귀여운 몰랑이와 앵무새를 뽑을 시간. 와! Oh my god. 죄송합니다. 갑자기 떨어지네. 이렇게.
나의 별자리 나왔어요. 이 뒤에 이렇게 달력이 있네요. 아, 맞다. 우리 아까 보다가 만 몰랑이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귀여워요. 귀여운 몰랑이. 앵무새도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과같이 생긴 앵무새 너무 귀여워요. 여기 뒤에다가 둘까요? 둘 데가 없어요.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어머, 보세요. 뚜잉. 그리고 테이프. 이 테이프가 예쁜데. 아! 이거 먼저 뜯어보겠습니다. 하트! 우와, 떨어진다! 어딨어, 하트야? 여기 있다. 하트. 이렇게 여기 위에 뭐가 달려있어요. 아까 보니까 여기 몰랑이 위에도 여기 뭐가 달려있는 거 보이죠? 이건 귀가 아니라 여기에다가 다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귀엽게 학교 가방에 이렇게 야 달고 다니라고 내놓은 것 같아요. 자, 하트도 와, 너무 심쿵했죠? 자, 장미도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오, 날아갔어. 뿅! 귀여운 장미. 보라 장미예요. 이것도 여기다가 이렇게 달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위에 구멍이 보이죠? 자, 이제 네잎클로버인가 세이클로버인가 어쨌든 뽑아보겠습니다. 응, 나와라! 짜잔! 그리고 대망의 마지막 무지개 테이프! 와우! 반짝거려서 더 이쁘지 않아요? 그리고 이제 얘네들 너무 이쁘죠? 얘네들도 제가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랑 은색 은박지 땡땡이! 그리고 무지개 땡땡! 땡땡이래. 반짝! 오, 너무 이쁘죠? 자, 이제 대망의 마지막 보라 하트! 짜잔! 여기 하트가 그려져 있어서 엄청 이뻐요. 보이시나요? 잘 안 보이나요?
자, 이제 대망의 진짜 진짜 마지막 빠바 다이어리! 이게 아직 다 이게 다 들어있진 않아요. 여기에 보시면 별자리 뒤에 이렇게 다는 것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숑숑숑 숑숑숑 6개의 구멍이 뚫려 있어요. 이 6개의 구멍을 여기다가 끼는 것 같아요. 오, 이거 어떻게 빼요? 이거 아시는 분 알려주세요. 그러면 <laughs> 이거는 2탄을 하겠습니다. 2탄도 있어요? 자, 일단 이것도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나의 별자리는? 나의 별자리는 뭘까요? 어디야?
오늘의 일기.
오, 뜯었어요. 샤라랄라. 별자리는? 저의 별자리는 황소자리에 있네요. 황소자리? 제가 4월 25일인데 여기는 4월 20일이라고 적혀있지만 지금은 여기에 4월인 게 없어요. 그래서 최대한 저의 자리는 4월 21일 황소자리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이거 사신 분 있으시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아, 맞다. 댓글 중인데. 어쨌든 마음속으로만 말해주세요. 짜잔, 물병자리, 물고기 자리, 황소자리. 제가 3등인가봐요. 헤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맞춰보도록 하겠는데 재밌었어요? 제가 이거는 2탄에 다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